오늘은 홍콩 이야기를 해볼게요. 수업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여러분, 홍콩 하면 명품 쇼핑의 메카, 그리고 뭐 영웅본색 같은 이제 수많은 명작이 탄생했던 느와르의 도시, 그리고 뉴욕, 런던과 함께 세계 삼 대 금융 허브로 불렸던 금융의 중심, 이런 이미지들이 떠오르죠. 그랬던 홍콩이 요즘 들어 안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는 것 같아요. 이미 작년 하반기에 이엘에스, H지수 때문에 국내에서도 언급이 많이 됐었는데 그 외에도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얼마 전에 여러분, 만약 홍콩에 여행을 가실 분들은 아시아 금융 유적지를 꼭 가보세요 라는 글이 중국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된 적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유적지라는 표현을 썼으니까 지금은 아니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걸 텐데, 그럼 왜 중국의 에스엔에스 유저들이 이런 글을 쓰게 됐는지 현재 홍콩의 상황을 확인해 볼 거예요. 많은 분들이 알다시피 지난 몇 년간 주식시장이 굉장히 뜨거웠죠. 이천이십사 년 올해 들어서 세계 주요 지수들이 대부분 상승을 하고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그와 반면에 홍콩 항생지수는 이천이십 년부터 현재까지 무려 사 년 연속 하락을 기록하고 있어요. 저도 이제 찾아보면서 좀 놀라긴 했는데 일, 이 년도 아니고 코로나 이후로 내내 사 년 내내 이렇게 하락을 했었다고 굉장히 놀랐어요. 어, 이게 어느 정도의 하락이냐면 천구백육십사 년 칠월에 항생지수가 처음 산출된 이래로 올해가 정확히 육십 년이 된 해예요. 그러니까 육십 년 동안 사상 처음으로 겪는 사 년 연속 하락이래요. 다른 나라들이 상승하는 동안에 지수가 장기간 하락한 것도 물론 큰 문제긴 한데, 더 심각한 것은 홍콩이 글로벌 금융 허브로서의 지위를 잃고 있다는 것이 더 큰 문제라고 보여져요. 일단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 년에 걸쳐서 이미 팔십여 개의 증권사가 문을 닫거나 다른 곳으로 이전을 했어요. 그리고 제이피모건이라든지 유비에스 같은 글로벌 금융 아이비, 대형 아이비들도 구조 조정을 통해서 현재 홍콩 관련 부서를 축소시키고 있는 현실이에요. 그리고 같은 기간 이 년 동안에 홍콩 자본시장에 신규 상장한 아이피오의 규모가 무려 일 년 동안 오십육 퍼센트가 감소했어요. 이천이십 년도와 비교하면 이천이십삼 년은 무려 십분의 일에도 미치지 못하는 규모의 신규 상장을 했다라는 거예요. 음, 그렇게 보면은, 어, 정말 심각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반면에 이제 싱가포르는 글로벌 금융회사 기관들을 유치하고 적극적으로 다양한 투자 상품들을 발행하면서 기존의 이제 해양 물류 네트워크에 이어서 금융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서 아시아의 새로운 금융 허브로 거듭나고 있다는 것을 보면은, 아, 홍콩은 몰락하고 싱가포르이 떠오르고 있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이렇게 홍콩이 과거의 영광을 뒤로하고 이제 몰락하는 과정에서 마치 제국이 몰락할 때 범죄가 기승을 부리는 것처럼 비슷한 양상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금융이 발달한 홍콩답게 범죄 중에서도 금융범죄, 금융 사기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라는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기준으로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 비해서 전체 범죄가 사십팔 퍼센트가 늘었어요. 그 중에 사십 퍼센트가 사기 범죄예요. 그런데 사기 범죄를 제외하고 나면 다른 범죄 발생률이 큰 차이가 없거든요. 그걸 보면 얼마나 금융사기, 금융범죄가 두드러지게 늘어났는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그 안에는 홍콩의 뭐 의사, 변호사 이런 전문직을 타겟으로 해서 무려 천삼백억 원대의 금융사기가 터지기도 했고, 뭐 여러 가지 금융범죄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그 중에는 홍콩 사람들 혹은 중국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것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보이스피싱과 투자 사기도 적지 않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해 보여요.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를 공유해 드릴 테니까 혹시 그런 투자 권유를 받는다면 잘 알아보시고 신중에 신중을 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리딩방을 통해서 홍콩 시장에 상장돼 있는 주식에 투자하는 방법인데요. 에스엔에스라든지 겉으로는 경제신문처럼 보이는 경제신문을 표방한 광고 페이지를 통해서 리딩방에 초대를 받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알게 된 리딩방에 들어가서 주식을 추천하는 방식인데, 처음에는 이제 해보지 않은 것들이니까 소액을 투자하다가 점점 주가가 올라가고 수익이 많이 나게 되면 조금 더 큰 금액을 투자하도록 유도하는 방식인데, 어떤 종목들을 권하게 되냐면 홍콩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홍콩 기업 혹은 중국 기업에 투자를 추천하게 돼요. 그래서 내가 투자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한 달, 두 달 이럴 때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무려 뭐 삼십 퍼센트, 두 배까지도 상승을 하다가 투자 금액이 커지고 그리고 점점 고액 투자자들이 늘어나는 타이밍에 갑작스럽게 주가가 폭락하는 형태를 보이게 되는데, 어떤 경우에는 하루 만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도 있고 거의 원금 전체가 다 날아가는 수준까지 폭락을 경험하게 된다. 그래서, 어, 방식 자체는 굉장히 전통적인 방식이에요. 미리 이제 세력이 주식을 매집해 놓고 주식을 추천을 하는 거죠. 리딩방에 추천을 하고, 그래서 약간의 수익 성취를 맛보게 한 다음에 투자 금액을 늘리는 전형적인 방식을 띠고 있는데, 이게 홍콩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문제가 뭐냐, 시총이 굉장히 작아서 적은 금액으로도 주가 조작을 쉽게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문제고, 또 하나가 현재 이제 홍콩의 상황이 금융당국의 감시가 허술하다라는 거예요. 아무래도 좀 혼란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홍콩 시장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이런 범죄를 일으키고 있는 주가 조작 세력에 대해서 좀 처벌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다 라고 보면 되고요. 또 하나 다른 케이스를 보면 연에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고수익을 약속하면서 달러의 장기 투자를 권하는 방식의 또 투자 사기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이것이 사기냐 아니냐에 대한 말들이 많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어, 사기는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라고 이제 판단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저도 뭐 사기라고 단정을 짓진 않겠지만, 어, 일단 중요한 건 약속했던 그 이십 퍼센트 혹은 뭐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무조건 지켜질 리가 없다. 이건 뭐 당연한 얘기겠죠.
투자해서 수익률을 확정해서 약속한다? 이거는 문제가 될 소지가 굉장히 많고 향후에 그 수익률이 지켜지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사기가 아니라 실제로 투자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어떤 문제를 갖고 있냐면 수수료가 굉장히 비싼 상품이에요. 그래서 수익률 못지않게 수수료를 많이 떼는 상품이기 때문에 실제 그런 수익률이 발생을 하더라도 내가 투입한 투자 원금 이상으로 적립금이 커지는 것이 쉽지 않은 경우가 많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언제나 그렇지만 큰 수익을 내는 것보다는 손실을 줄이는 것이 투자에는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잃지 않는 투자를 해야 된다 라는 걸 잊지 마시고, 특히나 금융사기 같은 경우에는 뭐 주가 조작 이런 경우에는 한 번만 당하더라도 돌이킬 수 없는 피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더더욱 조심하길 바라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끝.